선암요양원 대표 박혜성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 실태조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12월 달에 장기요양 실태조사를 통계정보보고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보건복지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통계명은 장기요양 실태조사고 보건복지부와 요양보험제도과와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위탁을 받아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6조의 2번으로 근거를 해서 조사를 했는데, 조사원이 수급자가 생활하고 있는 자택이나 장기요양시설, 장기요양기관에 직접 방문하거나 장기요양요원을 직접 만나서 조사하는 면접조사, 전화조사 이렇게 통해서 3년간 조사를 했습니다. 2019년 노인장기요양실태조사는 노인장기요양보험법 개정에 따라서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6조의 2에 근거해서 법제화된 이후로 최초로 실시하는 조사였습니다. 설문조사표 개발은 2019년 3월 15일부터 2019년 7월 23일 약 4개월간 이루어졌고, 장기요양제도 전문가 및 실무자 자문회의를 통해서, 그리고 주무처 및 관련 기관 의견 수립, 그다음에 전문가 및 실무자 서면조사를 통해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이걸 하게 된 이제 배경이 있는데, 전체 노인 인구나 후기 노인 인구가 이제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장기요양 서비스, 그다음에 수급 노인, 이에 대한 사회적 욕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초고령 시대에 대응해서 노인 장기 요양보험법의 질적인 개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서비스 이용 노인이나 가족의 복지 욕구를 파악할 수 있는 기초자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후기 노인 인구나 인지 기능이 저하된 노인 인구 등의 어떤 요보 노인이 증가함에 따라서 서비스 공급에 필요한 장기 요양기관과 제공 인력 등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 이에 따라서 장기 요양보험제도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에 대응한 어떤 제도나 제도의 보완 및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어떤 대응 정책을 마련을 하기 위해서 근거 자료가 필요했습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수급자나 가족의 다양한 욕구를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서비스 공급자인 장기요양기관과 장기요양요원의 현황이 어떤지 조사를 하고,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양적, 질적 개선을 도모하기 위해서 실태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걸 작성한 목적은 장기요양 수급 노인이나 가족, 장기요양기관, 제공 인력의 실태, 그다음에 욕구를 다각적으로 파악하고 변화의 추이를 예측하고, 현재 장기요양제도의 질적인 제고나 향후 다가올 고령사회에 대응하기 위한 정책 개발에 필요한 기초자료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활용 분야는 장기요양수급 노인, 장기요양기관, 장기요양요원에 대한 대표성 있는 데이터 생산을 통한 그리고 구축을 통한 정책 설계 기초 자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의 욕구와 수요 특성을 파악하고 장기요양 서비스의 공급 구조에 관한 객관적인 양적 자료 확보 및 기초 자료를 산출하고, 그리고 장기요양보험제도 이해 관계자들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장기요양 서비스의 질적 개선을 위한 근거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일단은 조사 항목은 거의 96항목으로 했는데, 예를 들어 배우자가 있는지, 생전 자녀수가 몇 명인지, 한 달 동안 식사는 어떻게 했는지, 만성질환의 개수는 몇 개인지, 현재 먹고 있는 알약은 몇 개인지 이렇게 쭉 96개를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요양기관, 그래 요양병원, 요양원, 무슨 재가센터, 주야간보호센터 이런 여러 가지 요양기관의 운영 주체가 누군지, 단독인지 병실인지, 건물 점유의 형태가 어떤지, 기관 이용자 현황이 어떤지, 직원 현황이 어떤지, 그다음에 채용 직원 수가 얼마인지, 추가 채용 직종이 뭔지, 이렇게 여러 가지 보유 자격증이 얼마인지 35가지를 물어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양요원, 거기서 근무하는 직원들의 보유 자격증 종류, 요양보호사 유무, 그다음에 여기서 일하는 주된 이유, 운영 주체, 근무를 시작하는 시기, 직위 이런 것들 쭉 물어봐서 이것도 45번까지 물어봤습니다. 주요 개념 및 항목별 정의를 보면 예를 들어 본인 부담금이 뭔지, 공단 부담금이 뭔지, 복지요구가 뭔지, 치매가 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쭉 이제 그 단어에 대한 정의를 했고요. 일단 표본 크기는 모 집단의 기준을 수급자 67만 명, 그리고 장기요양기관 4,726, 장기요양요원 44만 5천 명의 표본을 갖고 그중에서 수급자 6천 명, 장기요양기관 2,000개, 장기요양요원 4,000명 이거를 주로 했고, 수급자 수와 장기요양기관, 장기요양요원을 이거를 표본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시설 이용하지 않은 사람별로 조사를 했습니다. 수급자의 일반 특성을 보면 일단 이용하는 사람들이 77.5%, 이용하지 않은 사람이 22.5%였고요. 그리고 남성과 여성의 비율은 남성이 27%, 여성이 72%. 그러니까 남성보다 여성이 훨씬 많죠. 그리고 연령대를 보면 65세 미만은 3.7%, 65세에서 69세 4.7%. 가장 많은 연령이 80세에서 84세거든요. 여기가 26.3%, 그다음 85세에서 89세가 23.1%, 그다음 90세 이상이 16%. 그래서 이 나이대가 이제 요양원에 보통 80살이 넘으면 이제 많이 이용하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대도시가 35%, 그다음에 중소도시가 31%, 농어촌이 32%. 그러면 거의 비슷비슷 3분의 3분의 1, 3분의 1고, 그 장기요양 인정 등급은 1등급이 5.8%, 2등급이 11.6%, 주로 3, 4등급이 있죠. 3등급이 31%, 4등급이 41.3%. 그 다음에 이제 5등급, 그 다음에 인지지원 등급 이렇게 있고, 방문요양이 37.7%, 아직까지 방문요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 외에 방문 목욕, 방문 간호, 그 다음에 주야간 보호, 단기 보호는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인에서 29인 시설이 5.3%, 30에서 49인이 4.1%, 50병상 이상이 11%, 이용하지 않은 사람이 22.5%. 그 다음에 치매가 있는 분이 57%, 치매가 없는 분이 42.8%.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80살이 넘고 여성이면서 이런 분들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가실 확률이 높은 거죠. 장기 요양기관 재가 등급, 그러니까 재가는 집에 있으면서 이제 급여를 받는 걸 말하거든요. 보면 주로 이제 방문해서 요양하거나 이제 방문해서 돌아다니면서 그 반찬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방문 요양 있고요. 방문해서 목욕하는 거, 그다음 방문해서 간호, 뭐 링거도 놔주고 이런 것들, 그다음에 주야간, 낮에 그 유치원처럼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주야간이고, 단기 보호는 잠깐 동안 이렇게 보호하는 걸 단기 보호라고 하고요. 보통 개인하고 영리법인하고 비영리법인인데 퍼센트는 이제 100개 이상인 데도 있고 29인, 49인, 69인, 99인 이렇게 있는데, 가장 많은 것은 영리법인이 29인 이하 많고, 그다음에 비영리법인도 29인 이하가 제일 많죠. 그 외에 이제 49인 이하, 그리고 나머지는 좀 적고, 그다음에 개인이 12,000개라고 하면 영리법인이 413개, 비영리법인이 3,300, 그러니까 개인이 많고요. 그다음 대도시, 중소도시, 농어촌은 거의 퍼센트가 6,000개, 6,000개, 3,000개 보니까 농어촌보다는 이제 대도시나 중소도시에 몰려 있는 거죠. 장기 요양요원, 그러니까 거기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만족도를 봤더니 남성하고 여성의 비율이 남성은 15,000명이 근무를 하고 여성은 28만 5천 명이니까 남성보다 여성이 훨씬 많이 일을 하고, 매우 만족, 만족, 보통 이 정도가 거의 10%, 50%, 60%, 70%. 그러니까 불만족은 그렇게 좀 작은 것 같아요. 불만족이나 매우 불만족보다는 대충 뭐 보통이거나 만족하는 근무하시는 분들의 만족하는 게 많은 것 같고, 그다음에 연령대는 29세부터 70세 이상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근무를 하고 계시고, 대도시나 중소도시, 농어촌에도 11만 명, 10만 명, 7만 8천 명 이렇게 근무하고 계시고, 요양보호사가 27만 명, 사회복지사가 11,000명, 간호조무사가 12,000명, 그 다음에 물리치료사가 2,000명 이렇게 근무를 하고 계시고, 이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만족, 만족, 보통. 그러니까 불만족은 그렇게 합해서 10%가 안 것 같고 대부분은 그냥 근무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고요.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그 다음에 이제 생활가정 9인 이하, 29인 이하, 30, 49인 이하, 100명 이상, 50명 이상인데 이런 분들에서 이제 일하는 곳에 만족도를 봐도 그냥 거의 대부분 이거는 불만족인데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개인하고 영리법인, 비영리법인, 지방자치단체 있는데 여기도 거의 만족도가 비슷해요. 매우 만족, 만족 그렇게 한데 어쨌든 지방자치단체는 매우 만족은 없네요. 0%네. 그 대신 불만족, 매우 불만족도 없긴 하네요. 그래서 거의 그 장기 요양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수급자의 만성질환 개수를 예를 들어 봤는데 남성과 여성의 비율이 19,000명, 51,000명이었는데 만성질환이 없다. 그게 1.6%, 0.8%고 그다음에 한 개 10.8%, 두 개 20여 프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러니까 어쨌든 적어도 만성질환 개수가 꽤 있으신 분이 요양원에 입소를 하신 거죠. 그리고 이제 65세 미만, 65세에서 69세, 70세에서 74세 이렇게 봤을 때 그 질환의 개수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많기는 하지만 더 나이가 드시면 또 돌아가시기도 해서 가장 80세에서 84세가 그 질환의 개수는 가장 많긴 해요. 이때부터 병이 좀 많아지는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에 대도시, 중소도시, 농어촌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장기요양 인증 등급도 등급에 따라서 질환의 개수인데 5개 이상도 꽤 많으시죠. 그러니까 어쨌든 만성질환이 많으면 많을수록 치매에 걸리거나 요양원에 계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방문요양이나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그다음 9인 이하의 공동생활가정, 29인 이하, 49인 이하, 90명 이상 이런 데 대한 것도 보면 거의 질환이 거의 없음부터 1개, 2개, 3개, 4개, 5개 되는데 질환이 많으면 많을수록 실은 5개 이상인 사람도 꽤 많죠. 이거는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젊은 나이에 질환이 많으면 빨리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고 나이가 많으시면 또 질환이 너무 많으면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질환이 이제 좀 없거나 혈압 당뇨가 없고 이런 분들이 요양원에 갈 확률이 훨씬 적긴 하겠죠.
장기 요양요원의 월 평균 근무 일수를 봤더니 보통 예를 들어 15일 미만, 15일에서 19일, 20일에서 24일, 25일 이상 있는데 주로는 거의 20일에서 24일 근무하는 사람이 많고, 특이한 것은 국가기관은 거의 대부분 20일에서 24일이고 아르바이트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근무하시는 분들은 안 쓰고 딱 원칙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알바를 쓰거나 조금 적게 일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놀라운 것은 일하는 분들 중에 29세 이하도 있지만 70세 이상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70세 이상이 25,000명이니까 나이가 들어서도 꽤 오랫동안 장기요양요원으로 일하시는 거죠. 70세 이상 분들도 15일 미만 일하시는 분도 있고 15일에서 19일 일하시는 분도 있는데 20에서 24일, 25일 이상 일하시는 분들도 39.8%나 돼요. 그러니까 이 나이 때 오래 일하시는 사람이 되게 많다는 것도 되게 특이사항이었어요. 이제 조사 시점은 2019년 3월부터 7월달까지 했고, 샘플링은 2019년 6월부터 7월까지 했고, 이제 통계 준비를 해왔고, 그러니까 2020년 3월부터 해가지고 이제 5월 20일 데이터를 공개했고, 2020년 5월 20일 데이터를 공개했고, 2020년 9월에 마이디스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이 통계의 의의는 사람마다 해석하는 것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제가 보기에는 70세 이상도 요양원에서 근무하신다는 것과, 그리고 굉장히 많은 영리법인, 비영리법인 개인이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운영하고 있고, 방문간호나 방문 목욕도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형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일하는 형태에 따라서 요양요원들의 만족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본인이 요양원에 입소를 하거나 요양원에서 일할 본인이 의사가 있다고 하면 70세 이상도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통계 자료는 많을 것으로 보고, 그래서 많은 많은 분들이 요양원에 입원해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 나이에 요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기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입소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 선암요양원이고요. 선암요양원은 일단은 상추를 <laughs> 매일 따서 드시고 계시고, 일하시는 분이 이제 앉아서 쉬시기도 하고요. 이분이 이제 상추를 따가지고 따시는 걸 되게 좋아하셔서 식사할 때 같이 드시면서 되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요양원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면 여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